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스팀덱용 주변기기로 인기를 많이 끌었던 JSAUX에서 ROG Ally용 액세서리들을 좀 보내줘가지고 오늘은 요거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강화 유리부터 해가지고 실리콘 그립, mod 케이스, 그리고 알지비가 가능한 backplate까지 JSAUX에서 출시한 ROG Ally용 액세서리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처음으로 가장 기본이죠. 강화 유리 한번 살펴볼게요. 구 에이치급 강도를 가지고 있고, 어, 요거는 매트한 버전인가 봐요. 지문 방지가 되는 건가? 자, 두 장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쉽게 붙일 수 있도록 가이드도 들어있네요. 요거 가격이 십일 점 구구 달러예요. 십일 점 구구. 가이드를 이렇게 씌운 다음에 어, 붙이면은 손쉽게 부착이 가능할 것 같네요. 일단 화면은 깨끗하기 때문에 먼지만 제거해주고 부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먼지를 제거했으면은 어, 스티커를 제거하고 어, 지문 방지가 되는 어, 그런 강화 유리인 것 같아요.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어, 그대로 올리기만 하면은 가이드에 맞춰서 붙을 것 같습니다. 자, 모서리까지 깔끔하게 붙었고, 요 기포는 빼줘도 되고 요 정도 기포는 자동으로 어, 사라지기도 합니다. 자, 가이드가 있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부착이 됐는데, 어, 볼 때 지문 방지가 되면서 표면이 살짝 보슬보슬한 어, 그런 느낌, 클리어한 타입은 아니에요. 그래서 반사도 많이 어, 줄어들 것 같습니다. 뭐 요런 타입은 이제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어, 괜찮은 분들만 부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장이 들었으니까 하나 실패해도 잘 뒀다가 나중에 또 시도를 하면 되고요. 음, 강화유리 이렇게 하나 있었고, 자, 두 번째는 실리콘 핸들 for ROG Ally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거 보니까 핸들 쪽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십삼 점 구구에 판매되고 있고, 어, 이런 아날로그 스틱 캡이라든지 뒤에 백 버튼 추가 캡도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스티커로 붙이는 방식이고, 어, 얘는 뭐냐면은 요거, 요거, 요거 커버예요. 엑스지 모바일 사용 안 하시는 분은 여기 유에스비 씨 타입만 사용하실 텐데 구멍은 다 뚫려 있잖아요. 얘를 이렇게 막아줄 수 있고, 어, 유에스비만 사용할 수 있는 어, 이런 것도 이제 보너스 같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쪽 핸들 부분만, 컨트롤러 부분만 이렇게 씌워줄 수 있는 그런 타입이에요. 양말 신듯이 이런 식으로. 어, 나쁘지 않은데? 음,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고 컨트롤러 부분에만 딱 가려지는, 어, 그런 타입이에요. 조작하는데 살짝 걸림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두께가 이 정도 있거든요. 아무래도 실리콘 타입이라서 어, 이렇게 되게 얇은 타입은 아니에요. 두께가 이 정도 조금 있습니다. 손에 잡는 느낌은 조금 더 좋아진 것 같고, 손에 닿는 느낌 어, 괜찮습니다. 끈적거림도 없고 어, 퀄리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십자키도 거의 이렇게 푹 쌓이게 되는데 어, 게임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지만 좀 걸리적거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런 실리콘 그립, 그립만 이렇게 가려지는 타입이고, 자, 그 다음에는 요 알지비 backplate를 해볼 건데, 이게 스팀덱에서도 꽤 인기를 끌었던 제품이죠. 이 후면 backplate를 투명한 버전으로 변경을 하면서 이번에 이렇게 알지비 엘이디 라이트도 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부품이에요. 자, 장착을 한번 시작을 해보면은, 네, 보면은 요거 배터리 스티커, 그리고 유에스비 케이블이랑 나사가 있네요. 그리고 알지비 요 모듈, 그리고 버튼 커버 같은 거, 음, backplate가 이렇게 있는데 어, 퀄리티는 나쁘지 않고요. 보면은 요 흡기구 구멍이 오른쪽이 ROG 로고에서 이런 동일한 패턴으로 변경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트리거랑 후면 백 버튼은 오리지널 거를 갖다 사용해야 되고요. 이거는 그냥 버튼 커버인 것 같아요. 버튼 커버 그런 거 들어있고, 아날로그 스틱 커버 캡도 들어있고요. 요거 알지비 라이트 패턴 교체할 수 있는 건데 원하는 걸로 교체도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랑 필요한 도구들. 음, 알지비 모듈은 그렇게 복잡한 패턴은 아니네요. 아, 요거를 따로 충전을 해주는 거네요. 요 알지비 부분만. 요 배터리 굉장히 작은 게 들어있어 가지고 어, 따로 충전을 해주면은 여기 라이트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전, 전원을 어디서 끌어오나 했더니 따로 충전을 해주는 거구나. 자, 일단 커버를 분리해 줄게요. 자, 이렇게 일단 분리했고요. 이쪽에 트리거 버튼이랑 후면 백 버튼 나사를 풀러서 분리를 해주면 됩니다. 어, 백 버튼 왜 오른쪽 이쪽 왼쪽 버튼은 왜 스프링이 없지? 뭐야, 얘는 스프링 있는데 불량인가? 자, 일단 버튼을 이렇게 제거했고요. 이 버튼을 어, 그대로 옮겨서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제 거 왼쪽 이 버튼에 스프링이 없어요. <laughs> 이거 불량인 것 같은데 스프링이 없이. 어, 일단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스프링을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야, 스프링 없이 있었네. 이게 제가 백 버튼을 크게 사용을 안 해가지고 잘 몰랐나 봐요. 자, 이렇게 버튼을 잘 넣었고요. 트리거 버튼 잘 움직이는지 확인을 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본체. 음. 자, 본체에서 이제 좀 해줄 일이 있는데, 이게 라이트 센서라고 해요. 그 라이트 센서가 가려지지 않으면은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가려줘야 돼요. 가려주고 얘도 하나 이렇게 센서를 잘 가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배터리 부분이 지금 엄청 반짝이잖아요. 얘를 좀 가려줄 수 있도록 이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얘를 이렇게 잘 가려주고, 자, 그 다음에 이 알지비 모듈 이런 게 몇 장 들어있어요. 그리고 얘도 이제 커스텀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뭐 까만 칠을 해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커스텀 할 수 있는 요 플레이트가 네 개 기본적으로 디자인되어 있는 게 이렇게 네 개 들어 있습니다. 로딩이 예쁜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로딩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툭 튀어나온 부분, 요 부분이 안쪽에 딱 걸리게 놓고, 요 가운데도 홈에 딱 걸리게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요 부분, 홀 있는 부분 딱 걸리게. 어, 그럼 가운데 이렇게 싹 들어갔죠. 이렇게 놓으면은 다 됐어요. 끝입니다. 뒷면 커버를 잘 닫아주고 딱 소리 나게. 음, 그러면은 backplate 이렇게 다 장착이 됐어요. 들어있는 나사를 써도 되고 원래 있던 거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하단 가운데 부분은 나사가 좀 짧거든요. 이 하나짜리 나사 있는 거 얘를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게 backplate에 고정이 되어 있어서 어, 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있던 거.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이게 스프링이 없는데 누르는 느낌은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몰랐던 것 같아요. 일단 전원을 한번 뜯었다가 켰으면은 이 케이블을 연결해야 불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자, 불이 잘 들어왔습니다. 이 backplate 느낌도 뭐 오리지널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어, 살짝 그렇게 매끄러운 재질은 아니고 살짝 마찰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어, 만지는 느낌은 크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고 느낌 괜찮습니다.
요 라이트를 어떻게 들어오게 하는 거야? 음, 요렇게 하면 여기 쪽에 충전 표시등도 들어오네요. 좀 누르고 있어야 되나? 어, 들어왔다. 자, 요렇게 라이트가 싹 들어옵니다. 전면에 요렇게 라이트 들어오고, 후면에도 이렇게 라이트 들어오고, 어, 저 안쪽 라이트가 조금 비쳐 보이네요. 후면이 투명해져 가지고 어, 이런 느낌으로 웨이브도 되고, 어, 누르면은 음, 컬러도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어, 얘를 별도로 이제 충전을 해줘야 된다는 거, 어, 그런 점이 있네요. 자, 이렇게 backplate를 디자인 해줄 수 있는 그런 알지비 backplate, 이 가격이 삼십구 점 구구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모드 케이스. 어, 이런 모드 케이스가 스팀덱에서도 출시가 됐었죠. 이 모드 케이스라고 되는 게 그냥 케이스 역할도 하지만 어, 여러 가지 또 주변 기기를 부착할 수 있는 그런 타입이에요. 매뉴얼 같은 거 이렇게 하나 있고, 자, 기본적으로는 자, 전면과 후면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밴드가 있어요. 일단 나중에 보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백 커버를 씌워주면은 요, 어, 후면 <laughs> 백 커버 알지비 커버로 변경했는데 요거 씌우면은 의미가 없어지겠네요. 자, 이 백 커버는 어, 약간 실리콘 재질 같은데 조금 딱딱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어떻게 씌워야 되는 거야? 이게 양쪽 아래쪽을 먼저 씌우고 그 다음에 위쪽 트리거 부분을 씌워줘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되게 탄성이 있는 그런 실리콘 재질은 아니라서 어우, 넣는 게 그렇게 쉽진 않네요. 음, 조심해서 살살 잘 넣어야 될 것 같고, 어, 딱 씌웠는데 일단 어, 이 컨트롤러 부분은 다 열려 있잖아요. 오픈되어 있는 타입이고, 이 그립 부분부터 이제 씌워진 게 체감이 되고요. 상단에 볼륨 버튼이나 전원 버튼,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 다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고요. 티에프 카드 슬롯이나 배기구, 흡기구도 다 뚫려져 있습니다. 백 버튼도 누르는데 어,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살짝 더 무게는 조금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후면에 요 kickstand가 생겼어요. 이 자석으로 돼 있어 가지고 본체에는 이렇게 딱 붙게 되어 있고, 필요시에 따라서 이렇게 kickstand로 세워서 플레이가 가능하고, 이 전면 커버는 붙여 가지고 열고 닫는 게 아니라 이동 중에 이동할 때는 얘를 완전히 씌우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 충전 홀만 이렇게 뚫려져 있고, 상단에 트리거 부분, 트리거 범퍼 부분 다 가려지고, 전면 컨트롤러 부분 다 가려지고, 이렇게 딱 씌우면은 다른 별도 케이스 없이도 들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전면 케이스를 씌울 수가 있습니다. 이 겉에 커버는 얘처럼 실리콘 느낌이 있는 게 아니라 완전 플라스틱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도 조금 차이가 있고, 후면에 이런 백 버튼은 아무래도 보호는 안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게 두 개가 있네요. 얘를 이렇게 후면에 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끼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어, 사이즈가 다릅니다. 사이즈가 벨크로 타입인데 하나는 짧고 하나는 이렇게 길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를 어떻게 쓰느냐, 자, 이런 보조 배터리를 어, 뒤에다 달 수가 있어요. 얘는 좀 극단적으로 좀 무식한 애인데, 어, 요거 반절만한 거 그 정도면은 이렇게 후면에 보조 배터리 달아서 어, 전원 바로 연결해서 그렇게 사용을 한다거나, 또 이런 유에스비 허브 같은 거, 그런 거 후면에 달아서 여러 장치를 사용한다든가, 어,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벨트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후면에 장착을 하면 되고, 기기에 따라서 이렇게 긴 타입이나 짧은 타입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딸깍 하면은 떨어지기 때문에 어, 탈착은 이렇게 어렵지 않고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드 케이스고, 아, 여기 기능이 있네요. 이 커버에 기능이 있어. 아, 이런 티에프 카드를 이쪽에 끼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어, 티에프 카드도 이렇게 넣을 수 있다. 근데 조금 불안하네요. 이거는 잘 빠지지는 않는데 그래도 하나 완전히 고정된 거는 아니라서 어, 이거는 좀 불안합니다. 이런 기능이 있는 전면 커버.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실리콘 그립, 그리고 이런 모드 케이스, 그리고 후면 알지비 backplate까지 이렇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JSAUX에서 ROG Ally용 주변기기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음, 앞으로 뭐 재미있는 주변기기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궁금하신 분들은 JSAUX 홈페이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JSAUX의 ROG Ally용 주변기기 한번 살펴봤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어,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